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저희가 Vip 추천 종목으로 제시하여 무려 삼십삼 점 팔삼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달성한 나노에 대한 성공적인 투자 리뷰와 더불어 이 종목의 강력한 상승을 사전에 예측할 수 있었던 기술적 분석과 수급 분석의 핵심 원리 및 정수를 그 흐름 그대로 더욱 전문적이고 심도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특히 나노는 십일월 십팔일에 이미 최초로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저희의 정밀 분석이 실제 시장의 역동성 속에서 어떻게 수익으로 실현되었는지 그 과정을 심도 있게 확인하시고 이 귀중한 지식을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깊이 있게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나노를 추천했던 당시의 핵심 매수 구간은 삼천백오십오 원에서 삼천 원 사이의 분할 매수였으며 투자 원칙을 지키기 위한 손절 가격은 이천칠백 원으로 명확히 제시해 드렸습니다. 나노는 추천 이후 저희의 분석을 증명하듯 강력한 상승 탄력을 받아 목표가를 월등히 초과하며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쾌거를 달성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외국인 및 기관의 매도 압력 해소와 연기금의 구조적 매수 전환이라는 강력한 수급적 요인이 있었으며 이와 결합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추세 유지 패턴과 거래량의 구조적 돌파 신호에서 포착된 일련의 결정적이고 연속적인 기술적 신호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분석 영역에서 포착된 완벽한 시퀀스를 기반으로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돈다발 일 수급 분석의 전문적 디테일, 외국인 기관 매도 피크 아웃과 연기금의 구조적 매수 전환 확인. 먼저 주가 상승의 가장 기본적인 추진력인 수급 상황의 매우 긍정적인 변화를 전문적인 시각으로 더욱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추천 당시 나노에서는 외국인의 매수 유입이 확인되며 단기 매도를 마무리하고 추세적 매수 우위로 전환하고 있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포지션 변화가 아닌 매도 압력의 피크 아웃을 의미하며 주가 하락 리스크가 상당 부분 해소되었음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신호입니다. 동시에 기관 역시 단기 매도를 마무리하며 추세적 매수 우위로의 전환을 시사했습니다. 특히 연기금이 추세적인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하고 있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이었습니다. 연기금의 매수 전환은 종목의 장기적인 안정성과 가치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주가 하방 경직성을 극대화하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처럼 주요 수급 주체들의 매도 압력이 구조적으로 해소되고 매수 우위로 전환되는 동시다발적인 움직임은 나노가 강력한 상승 추세로 진입할 수 있는 수급 기반을 확고히 다졌습니다. 로켓 이 기술적 분석의 전문적 디테일, 이평선의 정배열 추세 유지와 다단계 돌파 패턴의 완성. 다음으로 저희가 나노의 폭발적 상승을 확신했던 부분은 바로 이동평균선의 구조적 패턴과 거래량의 상승 추세 분출 신호가 만들어낸 완벽한 기술적 분석의 시퀀스를 더욱 상세히 분석한 결과였습니다.
이 점 일 장기간 기간 조정 마무리와 육십일선 안착을 통한 중장기 추세 안정화. 일봉 차트에서 나노는 이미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구간에 있었으며 이 구간에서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이끌며 확장을 시도하는 모습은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음을 명확히 시사했습니다. 이 종목은 일 차 상승 후 장기간에 걸친 기간 조정을 거쳤는데 이 긴 조정은 향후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이었으며 매물 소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 조정 과정의 마무리에서 주가는 중기 추세의 핵심 지지선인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 안정적으로 안착했습니다. 육십일선 안착은 주가의 중장기 추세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기술적 기반 확보 신호였습니다. 이 점 이 결정타 아이콜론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기 박스권 돌파와 오일선 지지 지속을 통한 추세 가속. 육십일선 안착을 기반으로 주가는 대량 거래를 폭발적으로 수반하며 오랜 기간의 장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장대양봉을 출현시켰습니다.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기 박스권 돌파는 구조적인 매물 소화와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었으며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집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돌파 이후 주가는 단기 추세의 생명선인 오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며 고점 돌파를 지속했는데 오일선 지지는 초단기 상승 탄력이 전혀 훼손되지 않았음을 의미하며 강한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 점 삼 결정타 이, 이십일선 지지 기반 위에서의 재차 돌파와 상승 탄력 구간 진입 확인. 이후 단기적인 가격 조정이 진행되었으나 주가는 상승 지지선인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며 성공적으로 반등하여 매물대에 안착했습니다. 이십일선 지지는 중단기 상승 추세의 견고함을 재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며 기간 조정 박스권 상단을 재차 돌파하는 흐름을 완성했습니다. 이 패턴은 상승 추세가 확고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전 고점 돌파를 앞두고 에너지를 재차 응축했음을 보여주었으며 주가가 명백하게 상승 탄력 구간에 진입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전문적인 다단계 이평선 돌파 패턴과 거래량 분출 패턴을 분석하여 전 고점 돌파 후에는 더욱 강력한 가속 탄력을 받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다만 단기 변동성 확대 구간이었기에 하락 시에만 분할 매수하는 보수적인 관점을 철저히 강조하여 리스크를 관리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명확한 상승 모멘텀 시그널과 수급 호전을 근거로 일 차 목표가를 삼천오백 원, 그리고 오버슈팅의 경우 사천삼백 원까지 제시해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나노는 추천 이후 강력한 탄력을 받아 목표가를 월등히 뛰어넘으며 삼십삼 점 팔삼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달성하여 저희의 정밀한 분석이 정확했음을 입증했습니다. 명중 삼. 성공 투자를 위한 동행의 중요성.
나노의 성공 투자는 외인 기관의 매도 압력 해소 및 연기금의 추세적 매수 전환이라는 강력한 수급적 요인과 육십일선 지지 및 장기 박스권 돌파, 그리고 이십일선 지지 기반 위에서의 재차 돌파라는 기술적 시그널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이루어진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시장은 언제나 정교한 기술적 지표와 수급의 흐름을 통해 자신의 움직임을 예고하며 저희는 그 신호를 면밀하게 분석하고 포착하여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여러분께 꼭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는 저희가 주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무료 추천 종목을 제공하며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것과 같은 정확하고 체계적인 리서치와 분석 자료를 통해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투자에 대해 소통하며 서로의 의견을 나눌 수 있는 활발한 커뮤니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최적의 동반자이자 공간이 될 것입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밴드 초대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심층 분석 정보가 여러분께 유익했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분석과 함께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감사합니다.